기판이네?
음.
왜 기판? 안 그래도 철권한다고 짜증낸다고 저거 사준 건걸? 야 씨발 양잡 command 난 안 되는데 개새끼들. 난 키보드라고 해!
나름 비싸 그래도 그거.
얼마짜린데?
한 10만 원쯤 할걸?
어우.
너한테 딱 어울리는 기판이야.
오 뭐야? 야 이 개씨년아. 야 이 씨발. 야 이 좆같은 새끼야 이거 뭐냐? 아 씨, 이거. 아 존나 에바잖아. 아 생긴 거 봐.
근데 되게 기쁘지 솔직히 말해서.
<laughs> 왜 그 인자한 얼굴?
아 솔직히 좋지. 아 좋은데 아니 기분 좆같네.
<laughs>
이걸로 철권 해본다 지금.
손캠하고 그 철권 해봐. <laughs>
아 근데 개어지럽다. 아 근데 내 아이덴티티긴 하다.
예, 그 만들어주신 분이 테스트 해보는데 저 기판 누를 때마다 저 눈이 자꾸 쳐다본대.
형 한번 움직여봐 저거.
<laughs>
하우카우요.
어?
형 지린다 진짜.
아 어지러워.
형,
<laughs> 저 거시기 흔드는 거 졸라 웃기네.
아, 나 집중 안 돼 지금 화면 보느라. 아 존나 계속 화면 보고 싶게 돼.
아 이거 뭔가 느낌 이상해. 원래잖아.
<laughs>
형 거지. <laughs> 형 거지.
닦고 있어. <laughs>
나 형 얼굴 비쳐 보이는 것도 웃겨.
얼굴 미쳐 보여. 괜찮은 선물이었다.
야 너도 한입 해.
<laughs>
그러니까 지금 저기 있는 형 얼굴 진짜 언짢아 보이는 거 알아? 진짜 웃겨.
아예, 야, 다 내려하지 마.
뭐야 집 아지 나한테는.
아, 그런가? 그래서 델로씨, <laughs> 이 선물 어떻습니까?
예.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일단 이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아 근데 레버 길이 요 정도면 안 되는데 한 요 정도 돼야 되는데.
<laughs> 그럼 너가 더 늘리던가.
아 너무 좀 짧은데? 아 막 이 정도에서 이러고 플레이해야 되는데 막. 감사합니다. 선물 고마워요. 고맙네요.
<laughs> 그 진짜 고마운 거 맞죠?
고맙죠.
<laughs> 그 반응이 왜 그래요?
아 근데 진짜 진짜 고마워서 그래. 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.
누가 만들어준 거래?
하오 형이 선물해줬어.
아, 진짜?
어.
<laughs> 그 자세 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
아, 진짜.
아, 개더러.
<laughs>
난 이런 거 좋아해. 마음에 들어.